서울 잠실의 대로변에서 마약을 투약한 혐의를 받는 20대 남성이 경찰에 적발됐다. 20일 SBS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이날 0시 20분쯤 20대 남성 A씨가 송파구 잠실동의 한 대로변에 세워진 차 안에 잠들어 있다는 신고를 접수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차 안에서 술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했고, 이후 A씨를 지구대로 데려가 마약 간이 검사를 진행했다. 이 결과 A씨에게서는 필로폰과 대마초 등 마약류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다. A씨는 실시간 온라인 쇼핑 방송에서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으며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A씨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고 투약 경위 등을 조사 중이다. 다만 A씨는 투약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현재 A씨는 투약 사실을 부인하고 있다며 내일 국과수 예비검사 결과가 나온 뒤 혐의 유무를 판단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huffkorea@gmail.com.